아, 아, 같은 팀이야. 아, 진짜 싫어. 아, 아, 나 몸 던질 거야. 아, 몸 던질 거야. 어, 2단 점프 성공했다. 가다가 우연히. 여기 있구만. 잡았당. 스나 실력 봤음? 스나 발리는 주제. 아, 냄새. 아, 아, 냄새 난다. 어, 깜짝아. 노냄시. 팡캔이 따라가야지. 차례대로 죽네. 아, 따따, 핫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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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아, 뱀, 진짜, 진짜 개 초계피, 초계피. 아, 아, 초계피, 진심. 피가 안 보일 정도로 초계피인데. 누가? 보석이 뭐 어쩌고 어찌? 깜짝아. 나이스 게임 도둑. 하, 잡았다. 뿅. 도둑님을 잡고, 더블 킬을 하고. 어, 깜짝아. 오, 깜짝아. 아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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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, 비키. 아, 아, 제발 판케나. 으아. help하고, 팡 먹고. 야, 역전극 가자, 역전극. 아, 가지 말지. 아, 냄새나, 진짜. 왜 가냐고. 아, 아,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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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아, 개피, 개피. 개피, 개피. 아, 진짜 포 왜 막음? 아, 진짜. 어, 너! 니가 막았어.
어, 깜짝아. 헛다, 헛. 아, 무빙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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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한 명 잡았다. 무빙, 무빙. 헛다, 헛. 제발, 제발. 아, 제발, 제발 역전극 가자. 아, 제발. 팡캐나. 아, 진짜. 아, 그러네. 아, 그래. 인정해주지. 아, 그러네. 헛다, 헛다. 아, 잼만. 어, 뭐야. <laughs> 내가 진짜 개피 만들었는데. 야, 제발, 역전극 가자, 제발. 제발, 역전극 가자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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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, hell, hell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nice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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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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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블은 그래도 3위권에 드네.